2019년 황금돼지의 해죠. 황금돼지의 해. 자, 우리 연극열전에서는 이 로또를 준비하였습니다. 자, 오늘은 과연 어떤 분이 뽑으실지 저 마리 역을 맡은 한세라부터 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황금돼지의 해. 주인공은 바로바로! 바로 난 저 안에서 뽑을 거야. 뽑았어요, 여러분. 바로 이름은 정주영 씨고요. 네. 축하드립니다. 안녕! 자, 다음!
다음, 아, 다음.
자, 다음 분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예, 이강숙 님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왜 두구두구 안 해?
뽑아놓고.
어, 뽑았잖아, 뽑았잖아.
와!
왜 그래?
뭐야?
김가연 씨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비오비 비오비.
나, 자, 두구두구두구두구. B O B B O B. 나는 더 깊이.
자, 더 깊이. 이야, 좋습니다. 과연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성함은
김지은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블랑쉬.
안녕하세요, 블랑씨.
자, 자.
저는 짜잔. 강동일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우리의 밀리가 뽑겠습니다.
마지막.
마지막
해볼게요.
두장 없기.
주인공은,
해볼게요.
두장, 두장 뽑기 없기.
네. 이름 두 번 말해요.
알겠어요.
두장 뽑기 없기.
알겠어요. 김진수!
축하드립니다.
김진수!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2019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톡톡을 뽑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지금부터 톡톡 이벤트 당첨자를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할까요?
예.
저도 보내야 되는데.
네. 불러드리나요? 박진만 씨.
어, 축하드립니다. 박진만 씨 축하드립니다.
다시.
네, 제가 뽑겠습니다. 자, 짜잔. 허나영 씨.
이야.
네. 관람 공연은 진실과 거짓. 네. 톡톡, 톡톡은 아니고, 저는 톡톡은 아니었는데.
저는 톡톡이었어요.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당첨자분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어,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뽑아주시죠.
네. 조미경.
와, 축하드립니다. 제가 뽑을게요.
네.
유인희. 와하! 자,
속에서. 김지은!
축하드립니다.